안녕하세요. 빌딩 PT의 이코치입니다. 오늘 제가 PT 해드릴 매물은요, 서초구 광대로변에 있는 빌딩인데요. 일단 역에서 아주 초역세권이고 광대로변 코너에 있습니다. 자, 리모델링도 완료가 되었고요. 자, 우선 위치를 보시면 뭐 지도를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앞에가 이제 지하철역이 바로 이수역, 총신대 입구역입니다. 자, 총신대 입구역에서 이렇게 자, 걸어 나오면 100m 바로 앞에 있는 자, 바로 이 건물입니다. 자, 이 앞에는 지금 8차선 동작대로 코너에 있는 건물입니다. 자, 3면 코너이고요. 바로 가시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현재 1층에 프랭크버거, 자, 2층 책잔이라는 곳이고 4층 사무실, 3층 약손이라는 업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건물 후면에는 자, 주차장이 있고 빌라가 일부 있고요. 이렇게 건물 뒤에도 일부 주차를 할 정도로 주차 구획선은 아니지만 이렇게 주차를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건물 후면이고요. 1층 프랭크버거에서 사용 중에 있고 전면이 꽤 긴 편입니다. 참고로 이 건물은 상업지역이에요. 자, 좌측 건물과 합벽은 아니고요. 살짝 떨어져 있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하는 뭐 클래스, 책 무슨 클래스 하는 곳입니다. 입지가 상당히 좋다 보니까 이런 뭐 교육이나 아카데미, 임차인들이 충분히 들어올 만한 그런 곳이고요. 이렇게 난간도 다 새로 내부 인테리어를 했고 2층은 뭐 책장, 북과 바, 와인 뭐 이런 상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층은 약손, 네, 바디스킨 샵이고요. 네, 4층은 옥상입니다. 이렇게만 보고 갈게요. 저 옥상 방수되어 있고 바닥에 타일이 깔려 있네요. 그리고 뒤에 네, 아파트가 있고 관계자 외 출입 금지라서 여기까지만 보고 내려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니까 여기 이제 뭐 책카페가 있다 보니까 이런 모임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 자, 한 층의 면적은 약 19평씩 올라갔고요. 대지가 32평, 연면적 76평, 3층에 지하 1층 상업지역이고요. 용적률은 178%입니다. 73년도 건물이지만 2023년도에 리모델링을 했고요. 보증금 1억 3천에 임대료 약 920만원, 수익률 2.1%, 매매금액 55억, 평당 1억 7천입니다. 자, 끝으로 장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단점은 자, 용적률이 178%, 상업지역이지만 건물 연면적이 좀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3층 규모의 건물이고요. 자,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없고 자, 주차가 좀 어렵다는 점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까 뒤에 보니까 그냥 도로에 건물 붙여서 주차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장점은 매매 금액 55억에 서초구의 강대로변 코너입니다. 좀 희소성이 있어요. 또 상업지역이고. 그래서 이런 대로변, 강대로변은 입지가 좋은 것은 지가 상승이 대체로 잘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수익률이 다소 낮으나 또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시세차익용으로 또 투자를 하실 수가 있는 곳이고요. 또 리모델링 되어 있고 삼면 코너고 가시성 좋고 뭐 이런 점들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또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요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